네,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오 년 고일 일 학기 기말고사 고잔고 십구 번 문제 풀이를 하도록 할게요. 자, 행렬 문제인데요. 어, 자연수 i랑 j에 대하여 요 절대값 뭐 요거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x의 개수를 x의 개수를 요 에이아이제이 성분이라고 한대요. 자, 아무튼 요 에이아이제이를 성분으로 갖고 있는 행렬 A가 있는데 어, 두 조건이 있습니다. 가조건은 행렬 A의 성분의 최대값은 십일, 최대값은 십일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나조건은 행렬 A의 성분 중 칠의 개수가 뭐 일곱 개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때 A가 m 곱하기 n 행렬이래요. 그때 m 마이너스 n 이거를 구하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요 에이아이제이 성분 이것부터 좀 파악을 해야겠죠. 자, 그러면은 일단 저 어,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 일단 좀 풀겠습니다. 자, 쟤는 뭐 쉽게 풀리죠. 어, 지금 여기 절대값이 j보다 작기 때문에 자, 저 부등식을 풀면 마이너스 j서부터 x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여기는 j. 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전체에다가 i를 더해주겠죠. 그러면 i 마이너스 j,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여기는 i 플러스 j. 자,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요 안에 들어있는 자연수의 개수가 바로 에이아이제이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좀 하도록 합시다. 경우를 좀 나눌 건데요. 첫 번째 경우는 어, 요, 여기 있는 i 마이너스 j 있죠. i 마이너스 j. 자, 얘가 음수일 때 이 경우를 한번 좀 파악을 해볼게요. 이 경우가 음수래. 음수. 자, 즉 여기가 음수란 소리는 i보다 j가 크다란 소리고요. 요거 일 때란 소리고요. 자, 아무튼 i 마이너스 j 여기가 음수예요. 자, 그럼 음수서부터 얘는 아마 무조건 자연수 자연수이기 때문에 자연수가 나와요. 그러면은 음수서부터 요 자연수까지 들어있는 자연수는 몇 개 들어있습니까? 요 i 플러스 j개 들어있겠죠. 그쵸? 어, 그래서 얘는 음, 요 상황의 에이아이제이 요 성분은 어떻게 돼요? i 플러스 j. 자, 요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두 번째로 만약에 i 마이너스 j, i 마이너스 j 여기 여기 여기가 이번에는 영일 때를 봅시다. 자, 여기가 영이란 소리는 뭐 당연한 소리죠. 뭐 i랑 j랑 똑같다는 소리죠. i랑 j랑 똑같을 때. 자, 여기서 똑같으면요. 무슨 일이 일어나냐? 영으로 변하겠죠. 영부터 i 플러스 j까지 들어있는 자연수의 개수예요. 그렇다면 자연수는 i 플러스 j개 들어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도 에이아이제이가 뭐가 나온다? 여기도 i 플러스 j가 나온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이제 음수했고 영일 고, 그 다음에는 양수일 때, 즉 뭐가 i 마이너스 j, 얘가 양수일 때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양수란 소리는 i가 j보다 크다란 소리고요. 자, 이거일 때 합시다. 아, i 마이너스 j가 양수예요. 양수. 여기 그럼 양수인 뭐 자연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자연수예요. 자연수서부터 자연수까지 들어있는 어, 뭐 여기 있는 x 자연수는 몇 개 있을까요? 여기서 이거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일을 더해줘야겠죠. 그쵸? 그러면은 a의 ij, 자, 얘는 어떻게 돼요? i 플러스 j에서 i 마이너스 j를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일을 더해주면은 이제이 플러스 일. 자, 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경우에 따라서 에이아이제이를 나타냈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 됐죠? 자, 그러면은 이제 행렬 A를 얼추 한번 표현을 하겠습니다. 어, 좀 세 개로 나눌 텐데요. 뭐 일단 좀 크게 쫙 한번 쓰겠습니다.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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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요 정도 좀 가고요. 뭐 더 가겠지만. 자, 그다음 여기도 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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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요런 느낌으로 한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어... 자, 근데 일단 i 마이너스 j가 영일 때 이게 뭘 뜻합니까? i 마이너스 j가 영일 때, 즉 i랑 j랑 똑같은 경우니까 얘는 뭐 에이 십일, 에이 이십이, 에이 삼십삼, 뭐 에이 사십사 뭐 이런 걸 뜻해요. 여기, 그다음에 뭐 여기, 그다음에 뭐 여기, 그다음에 뭐 여기, 그다음에 뭐 여기, 뭐 요런 느낌으로. 자, 여기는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i랑 j랑 더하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에이 십일이니까 십일 더하니까 여기 이고요. 그다음 여기 이 에이 이이니까 이, 이 더하면 여기 사고요. 그다음 여기는 삼, 삼이니까 더하면 육, 여긴 팔, 여기는 뭐 오, 오니까 십, 그다음 여기 육, 육이니까 십이, 어, 여기는 뭐 십사, 뭐 요런 느낌으로 계속 될 겁니다. 여기 십육, 뭐 요런 느낌으로다가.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 경우를 해볼게요. J가 더 클 때예요. J가 더 클 때. J가 더 크다라는 거는 어디를 뜻하는 겁니까? J가 더 크다라는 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쪽을 뜻해요. 요쪽, 요쪽. 그러니까 지금 요 대각선 요쪽보다 위에 있을 때를 뜻해요. 왜냐면 얘가 예를 들어 에이 십삼, 뭐 에이 십사, 얘는 뭐 에이 이십삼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J가 더 클 때니까 요쪽을 뜻합니다. 여기는 어떻게 한다고? I랑 J랑 그냥 더해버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얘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 더해버리면 여기 일, 이니까 삼이고요. 여기 일, 삼이니까 사고요. 어, 그러면 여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뭐 이런 식으로 가겠네. 그쵸? 자, 그 다음 여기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뭐 이런 느낌으로 가겠네요. 그럼 여기 육, 칠, 팔, 구, 십, 십일 뭐 이런 느낌으로 가겠고, 팔, 구, 십, 십일, 십이, 그 다음 여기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이, 십삼, 십사, 여기 십오 뭐 이런 느낌으로 지금 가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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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아이제이는 이쪽이겠죠. 대각선의 밑을 뜻합니다. 대각선의 밑에. 자, 얘는 어떻게 된다고? 얘는 이제이 플러스 일이에요. 즉 제이에다가 두 배에서 일을 더하면 됩니다. 여긴 제이가 몇이에요? 제이가? 제이가 지금 일이기 때문에, 그쵸? 뭐 여긴 에이 십일, 여긴 에이 이십일, 여긴 에이 삼십일, 여긴 에이 사십일. 제이가 일이기 때문에 여기는 어떻게 된다고? 제이에 일 대입하면 다 삼이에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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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자, 뭐 요렇게 써집니다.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제이가 이죠. 제이가 이이기 때문에 이 대입하면은 사 플러스 일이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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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런 식으로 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여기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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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이렇게 됩니다. 제이가 삼 라인이기 때문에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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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뭐 이런 식으로 되고, 그럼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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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런 식으로 되겠고, 여기는 십일. 어, 이 라인이 좀 꼬였네요. 여기가 구, 십, 어, 저희가 어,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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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자, 그럼 여기는 십삼, 십삼, 십삼. 그럼 여기는 뭐 십오, 십오, 뭐 이런 느낌으로 계속 될 겁니다. 자, 근데 지금 보니까 가조건 보니까 행렬의 최, 최대값이 십일이래요. 십일. 성분의 최대가 십일이라. 자, 그러면은 최대값이 십일이다. 음, 제 생각에는 여기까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여기서 더 넘어가면은 뭐 십이, 십삼 뭐 아니면 뭐 더 추가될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선 요렇게 끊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끊겨야 계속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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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계속 나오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칠이 지금 몇 개 들어가야 돼요? 칠의 개수가 일곱 개 있어야 돼. 그럼 여기서 지금 칠을 파악해보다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여기까지 가면 되겠구나. 이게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행렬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문제 가나 조건에 다 들어맞죠. 최대값이 십일이고요. 그 다음에 칠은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친 일곱 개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얘는 그러면 몇 곱하기 몇 행렬입니까? 지금 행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행이 여덟 개, 그 다음에 열은 다섯 개. 그래서 얘는 팔 곱하기 오 행렬이 되기 때문에 팔 마이너스 오는 삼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됐죠? 좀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네, 이어서 이십 번 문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기 종목이 축구, 농구, 피구 요거 세 개, 그 다음에 육상 종목은 뭐 달리기, 멀리뛰기, 높이뛰기, 허들 요렇게 네 개. 어, A랑 B가 다음 조건을 만족하도록 종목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를 물어봤어요. 다음 조건은 가랑 나. 자, A랑 B는 각자 한 개 이상의 구기 종목을 포함해서 세 개의 종목을 선택을 한대요. 그러니까 어, 세 개를 각자 선택은 할 건데 무조건 구기 종, 구기 종목은 무조건 하나씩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 조건 보시면 A가 선택하는 세 개의 종목과 B가 선택하는 세 개의 종목 중에서 일치하는 게 두 개, 두 개가 일치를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두 개는 같이 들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얘는 경우를 나눌 건데요. 어떻게 나눌 거냐면 저 일치하는 종목 있잖아요. 일치하는 종목이 자, 첫 번째로는 일치하는 종목이 구기 종목에서 두 개가 일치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치하는 두 개가 구기 종목에서 한 개 일치하고 그 다음에 육상 종류에서 한 개 일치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는 육상에서 두 개가 일치를 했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쵸? 이 세 경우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로 좀, 나, 좀 나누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구기 두 개가 일치할 때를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일치할 구기 두 개를 뽑도록 하자. 구기 종목은 세 개. 그러면 세 개 중에 일치할 거 두 개를 뽑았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 축구랑 농구가 뽑혔어요. 그렇다면 A는 하나 더 선택해야 되는 거잖아. 그럼 선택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A 선택지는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B도 축구랑 농구는 이미 선택을 했고, 그 다음 피구는 뭐 예를 들어 뭐 A가 선택을 했다 칩시다. 그럼 B가 선택할 수 있는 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죠. 네 개 좀 선택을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사니까 얘는 육십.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 구기 한 개, 육상 한 개. 자, 이거를 해주면요. 구기 한 개를 같이 골라야 되는 거잖아. 세 종목 중 하나는 같이 골라야 돼요. 그래서 세 개 중에 같이 들을 거 한 개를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육상 네 개 중에 네 개 중에 같이 들은 거 하자. 자, 이렇게 하나 선택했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는 각자 뭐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금 A 친구는 뭐 예를 들어 같이 축구하기로 하고 같이 달리기 하기로 했다 치자. 그렇다면 A의 선택지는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B의 선택지는 몇 개일까요? A가 선택한 거 만약에 예를 들어 피구다. 그렇다면 농구, 멀리뛰기, 높이뛰기, 허들 요 네 개 중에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사. 자, 이게 됩니다. 그러면은 얘는 이십이고요. 삼, 사, 십이니까 십이 곱하기 이십은 이백사십. 자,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육상 두 개. 요거를 선택할 때. 그렇다면 일단 육상이 네 개 있기 때문에 네 개 중에 두 개를 선택을 합시다. 그럼 사, 씨, 이가 되겠고요. 그럼 육상 두 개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달리기, 멀리뛰기를 선택을 했다 치자. 자, 근데 우리는 구기 종목을 무조건 포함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A가 지금 달리기, 멀리뛰기는 같이 듣기로 했고, 그렇다면 A는 축구, 농구, 피구 중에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곱하기 삼 되겠고요. 그 다음에 B는 이제 달리기, 멀리뛰기는 뭐 같이 뛰기로 했, 같이 하기로 했으니까 A가 만약에 축구를 했다? 그렇다면 B의 선택지는 농구 아니면 피구. 겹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두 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계산을 하면요. 얘는 어 육이고요. 그 다음에 육, 삼, 십팔, 십팔에다가 이 곱하니까 삼십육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 모든 경우를 더해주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백에다가 삼십육이니까 답은 삼백삼십육. 자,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